아, 근데 진짜 아니 애들이 다 춤을 너무 잘 춰가지고
잼민이가 때려봐야 얼마나 아프다고.
여우신의 수 있는 거야?
부키도 잘했어. 부키도 잘했어라고 하면서 그때는 계속 학예회라고 놀리면서
아니, 그냥 조심하려고.
잘 쳤잖아.
뭐가 자꾸 부키는 잘했어냐고, 나한테도 학예회라고 놀리지 말던가.
네.
잼민이가 프로급으로 쳐도 학예회는 학예회라고?
요즘 학예회도 펄펄던데. 뭘 알아.
그래. 예를 들어서 잼민이가 트롯 가왕 나간다고 학예회가 아니잖아요.
아니, 저 말 생각해보니 맞긴 한데 프로급
트롯 가왕이지. 거긴 트롯 가왕이잖아. 나도 무대했잖아. 때려쳐!
소리 듣기 싫었으면 두 번 발판에 나갔어야지.
아, 그렇구나. 알겠어. 아니, 드디어 알았구나가 아니 깨달았다는 그 진짜 알았다는 게 아니고, 아!
었으니까 오케이.
아니,
인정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넘어가 주는 거야.
딸아이를 가진 느낌이었어요.
학예회라고 하는 불순한 바풀들 말은 무시하고 저 같은 충신만 믿으세요.
그치! 충신이구나.
부키는 그냥 넘어간
쓰담쓰담.
인정하고
나 까매질라 그래? 그러면 말 바꿔.
저런 애를
그건 안 돼? 이 쓰레기야! 다음 목표는 학예회라고 얘기한다고.
그 시욕 간신들은 간신히 살아남음.
하! 우리 아이돌을. 아야 잠깐만. 아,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게 원래 맞는 반응인데 왜.
부키한테 거짓말을 할 순 없어.
아니 잠깐만. 이게 원래 맞는 반응인데 왜 나만 우리 잼민이야?
부키한테 쓰담쓰담 받고 말 바꾸는 ESG들의 친구들.
사람이 충신이야.
나도 아이돌인데. 나도 아이돌인데 왜 나만.
그것도 우리 애정 표현이다 받아들여라.